네, 안녕하세요. 오공갓입니다. 이번에 좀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려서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리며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천꽃님의 해명이라긴 그렇죠. 영상을 제가 쭉 보고 어, 이렇게 늦은 시간에 지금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솔직히 그 영상을 보면서 든 생각은 너무 안타깝다. 그냥 또 화난다라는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영상에 대한 취지가 뭐였냐면, 내가 top에 도대체 무슨 행동을 했길래 내가 왜 패드립을 먹어야 하는가가 초점이었고요. 사실 영상 업로드 했을 당시에도 이렇게까지 이슈가 될 줄 몰랐어요. 그 뭐 이슈라고 하기도 좀 그렇지만 그 조금 이게 얘기가 돌고 돌아서 저는 그 천꽃님이 그걸 보고 저한테 뭐 사과해 주시길 좀 바랬습니다. 솔직한 마음으로. 그래서 사과하시면은 영상을 내려야겠지 하면서 그날도 바, 업로드한 당일날도 제가 방송 중이었는데 어, 방송 끄고 계속 그 천꽃님 그 커뮤니티나 제 네이버 메일을 보면서 확인을 했어요. 연락이 오는지 안 오는지. 근데 그렇게 확인하다가 한 업로드한 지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될 때쯤인가? 갑자기 그 커뮤니티 밑에 제가 저격한 내용이죠. 어, 저도 사람이에요, 살려주세요. 그렇게 얘기한 거를 지우셨더라고요. 그래서 딱 느낀 게 뭐였냐면, 아, 이 사람은 나한테 사과할 마음이 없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그 이후에는 따로 메일을 안 받는데 뭐 역시나 안 왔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그 도대체 본인이 올린 영상이, 저는 그 제가 원하면 뭐 내려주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냥 갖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왜 본인이 패드립한 거를 그 전에 상황을 뭐 악마의 편집? 솔직히 그 너무 웃긴데 그렇게까지 편집을 하면서까지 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냥 사과하면은 알아서 제가 내리고 끝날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처음에 그 럭스 교전이 있는데 이 럭스 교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럭스 교전 보여드리면 이 전에 럭스가 제가 전령을 먹고 미드에 갱킹을 보던 타이밍입니다. 분신쿨 있다. 근데 이 분신쿨 전에 럭스가 미드에다가 Q 궁을 해요. 일자 라인에. 그래서 나는 아, 이거 얘가 집을 가려나 보다. 그래서 저도 집을 누르는데 럭스가 한 번 더 앞무빙을 칩니다. 그래서 아니 이거 뭐지? 여기 지금 밑에 시야가 이렇게 없는데 여기서 스킬 없이 교전을 한다고? 라고 생각이 된 거예요. 근데 어쨌, 어쨌든 뭔가 뭐가 부족하니까 한 웨이브 더 하겠지 하는 생각에 봐주다가 카직스와의 교전이 나왔는데, 저는 이제 그 상황에서 어차피 럭스는 지금 뭐 그때 당시 뭐 Q도 없으니까 내가 어쨌든 오리아나라도 잡아서, 그러니까 그 뭐야 카직스한테 포커싱이 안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오리아나라도 잡아서 이 대 일 교환이라도 이끌어 봐야겠다 했는데 오리아나가 플래시로 잘 피했죠. 그래서 이거는 뭐 결과값인데, 애초에 저는 그 전에 저는 집을 가려고 했고 럭스도 Q, Q 궁으로 라이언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상황 종료라고 생각했어요. 일단 교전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낮아졌다고 생각했어요, 여기서. 근데 그렇게 교전이 나고 나서 럭스가 저한테 먼저 채팅을 칩니다. 내가 카이스 핑 찍죠. 카이스 있는데 이거 하는 거 맞냐. 럭스가 Q가 날아간 시점에 여기서 이제 카이스가 나와요. 그리고 내가 카직스한테 포커싱 하려던 시점에 은신을 해서 아, 이거는 카이스가 안 되겠는데? 오, 어, 오리아나 거리 좁혀줄 때 얘라도 잡자라는 생각으로 한 거였고, 물론 결과적으로 좋지 않았지만 애초에 이거에 대한 기대, 교전 기대값은 럭스가 라인의 궁을 받고 Q가 없는 시점에서 이미 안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와중에 먼저 나한테 막 정치질을 하려고 하니까 나는 이제 또 짜증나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반사적으로 좀 이렇게 얘기했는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top에서의 솔킬은 아무런 영향이 없는 구도인데, 심지어 내가 갱킹 갔을 때는 피오라가 공삼공이었어요. 그때 내가 가서 Q, 그러니까 뭐 잘, 다행히 잘 잡고 전령을 가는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패드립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보기까지 했잖아요. 왜 내가 왜 패드립을 들어야 되는가. 제 생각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 top이랑은. 근데 여기서의 교전에서의 뭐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도 해놓, 해놓으셨는데 이해가 그냥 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서는 애초에 기대값이 낮았고 오리아나로 잡아봐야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뭐 제가 못했다고 하면은 저는 뭐 할 말이 없겠습니다. 근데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본인이 저한테 패드립한 거는 명명백백 잘못된 거죠. 내가 왜 패드립을 받아야 돼, 본인한테. 응? 그리고 여기에다가 롤큐 소속인데라고 한 거 제가 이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롤큐 소속이냐고 물어보려 했던 이유는 일단 제가 개인 방송 중이었고 천꽃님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시청자도 뭐 많진 않지만 봤죠. 그래서 롤큐는 따로 이렇게 뭐 서로 연락할 수 있는 뭐 디스코드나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일대로 연락을 해서 좀 이거 보, 이게 내가 개인 방송 중에 본인이 패드립한 게 나왔다, 사과해 주셨으면 좋겠다, 와서 내가 찾아가서 말하는 것도 웃겨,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그래서 롤큐 소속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마 안 쳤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뭐가 됐든 제가 막 롤큐 소속이라고 해서 나 롤큐다 너네 무릎 꿇어라 막 이런 생각은 진짜 미친 것도 아니고 그런 생각 해본 적도 없고, 뭐 롤큐라고 제가 뭐 갑질할 수 있다 막 그런 생각도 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진짜. 그리고 뒤에 영상을 지금 이어 붙이셨는데 그 마오카이 판도 무슨 제가 롤큐 소속 얘기한 거는 이제 맹문철 얘기가 나와서 내가 나 롤큐 소속인데 거기에 챌린저 사람 너가 원하는 사람 내가 연락해 보겠다, 어? 그랬는데 롤큐가 모임하면서 그랬, 흐지부지 된 내용이에요. 나 롤큐니까 넌 사려라, 무슨 이런 말도 안 그런 미친, 저는 그 정도의, 그 정도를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뭔가 어떤 취지로 저한테 이렇게 제목을 잡아서 가져왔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어이가 없을 따름입니다. 그리고 정말 안타까운 거는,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찍기 전에 애초에 유튜브로 댓글을 저한테 달아주시던가, 유튜브도 메일이 있거든요. 메일로 달아주던가, 아니면 아프리카 티비까지 오셨더라면 제가 밤에 방송을 하는데 와서 대화를 좀 해보시던가, 쪽지라도 보내보시던가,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즐겨찾기 눌러서 제 영상을 와가지고 얘가 이렇게 했다, 얘는 패드립 먹을만 하다 라는 식으로 약간 그거죠. 그 논점 흐리기? 그런 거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화가 나요. 그냥 사과하면 될 일 아니야? 내가 이걸로 영상 올려서 뭐 얼마 번다고. 저 유튜브로 버는 것도 없어요, 진짜. 그냥 오공 좋아서 영상 업로드 하는 사람이야. 약간 조금 캄 다운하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튼 음... 어... 진짜 논점 흐리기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예? 아, 논점 흐리기도 아니야. 그냥 팩트야. 옛날에 그냥 대형 유튜버분한테 한번 박제 당하셨더만. 음? 저는 뭐 학고니까 대충 비벼볼만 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업로드 하신 거예요? 나는 그쪽에 사과했으면은 저는 무조건 영상 내렸어요. 왜? 나름 장인 초대석, 장인 초대석도 같이 나왔고 한중전에서 서로 화이팅 화이팅 하던 그 시기, 그게 생각나서 제가 트위치에서 다리우스 그 천꽃님 들어가가지고 어 내가 저는 그때 졌어요, 저도. 그래서 다리우스 하길래 화이팅 하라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기억나. 그래서 그리고 이 영상은 내릴 필요 없어요. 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했는가를 곱씹으면서 반성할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제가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그러니까 영상 보고 느낀 점 얘기하면은, 일단 패드립 박은 거 박제돼서 뭔가 일 생긴 것 같으니까 위기감은 느꼈고, 근데 시청자들한테, 구독자들한테는 사과 영상을 찍어야겠고 사과를 해야겠고, 근데 자존심은 상하니까 이 오공 한 것 좀 보세요. 이거밖에 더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이 저한테 님은 패드립 먹을만 하네요, 뭐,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악플에 달렸는데 솔직히 그건 이해가 됩니다. 왜? 여러분들 이 영상 보면 당연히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되죠. 그리고 심지어 마오카이판 여-, 진짜 잘 편집하셨어요. 마오카이 때문에 당신 박제한 거예요. 내 영상 쭉 보셨으면 알 거 아니야. 시청자가 저한테 얘는 박제해라, 말이 안 된다 라는 채팅 보고도 나는 그런 거 한 적 없다, 그리고 뭐 할 줄도 모르고 그런 거 할 뭐 성격도 아니다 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마오카이판 만나고 아 너무 열받아서 이 패드립하는 종자들이 너무 역겨워서 안 되겠다 해서 업로드를 한 겁니다. 악마의 편집? 제가 도대체 당신이랑 저랑 도대체 악마의 편집이라 될 게 뭐가 있는데요? 럭스랑의 얘기? 뭐 그런 게 당신이 저한테 패드립할 여건을 만들어 준 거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악마의 편집이라고 하는 것부터가 아, 너무 안타깝고 저한테 논리적으로 싸우려고 하지 마세요. 배울 만큼 배웠습니다, 저도. 물론 티어가 다이아지만 음... 그냥 지금이라도 사과하시면 영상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삼 년 전에도 그랬으면은 좀 다운그레이드 하지 마시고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진짜. 저도 삼 년 전엔 다이아 사였어요. 지금은 다이아 일 마스터, 지금 마스터를 못 가지만 여튼 너무 무겁고 조금 이렇게 화가 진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영상을 찍어서 정말 죄송스럽지만 제가 항상 하는 말씀 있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하고 싶은 말 더 많은데 더 하다가는 실수할 것 같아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려 어, 죄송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